여러분 안녕하세요, 테일러 찰리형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수트는 블랙으로 아주 멋지게 완성된 나폴리탄 디자인의 수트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또 유튜브를 통해 이렇게 또 방문을 해주셔서 어, 감사하게도 멋지게 이쁘게 만들어 드린 수트인데요. 어, 제가 오늘 이 수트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알아가시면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키포인트 몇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점 어, 확인해 주시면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괜찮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 옆에 있는 이 정장은 여러분들 요즘 날씨가 어, 예전과 다르게 너무 습도가 높고 많이 덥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장을 입는 분들이 보통 이제 결혼 예복이라든지 일반 데일리 정장도 보통 이제 춘추 쪽, 춘하의 계절보다는 보통 이제 가을 포커스가 되어 있는 원단을 대부분 많이들 구매를 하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원단들이 좀 두께감이 사실은 있죠. 원래는 그 정장 같은 경우도 다른 타 옷과 똑같이 계절분을 정확히 나누어야 되는 부분도 맞는데, 일반적인 캐주얼 의상보다는 조금 더 높은 가격대로 인해서 대부분 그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이나 결혼 예복을 하시는 분들도 뭔가 정장을 한 벌을 가지고서 굉장히 좀 길게 입기 위해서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으로는 여러분들 그 부분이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덥다 보니까 보통 이제 춘추 쪽으로 추천드렸던 원단보다는 이제 춘하 쪽으로 만들어진, 특히나 뭔가 트윌 원단 특유의 어떤 그런 윤기나 어떤 광택감이 묻어나는 원단 말고 평직에서 좀 더 보여지는 매트하고 좀 더 라이트한 느낌의 원단 선택이 앞으로는 좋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왜냐면 저도 이렇게 실내에서 항상 에어컨을 틀어놓고서 근무를 하지만 덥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도 춘하의 평직으로 만들어진 원단이지만 이게 밖으로 나가면 너무 덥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특히나 원단을 선택을 하실 때 몸에 또 열이 많으면 저는 평직을 일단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반대로 프레스코라고 하는 원단을 선택하시면 좋은데, 지금 옆에 있는 정장을 가지고서 제가 프레스코 원단 소개시켜 드려볼 테니까 이 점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여름 원단에서는 기본 여름께 있다라면은 프레스코라고 하는 원단이 있는데, 사실 이것도 여름 건데 조금 다르게 만들어진 원단이라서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자, 어, 이 원단은 여러분들 그 일본의 마츠키라고 하는 원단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어, 포플라이의 어, 여름 원단이, 원단으로 제작된 수트인데요. 이 친구의 특징을 좀 제가 알려드려보면은, 일단 프레스코는 고강 연사를 사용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원단의 실을 꼬임을 강하게 해서 직조하기 때문에 조직이 탄탄하면서 구김이 굉장히 강합니다. 제가 여기에 약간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은, 여러분들 실을 한 가닥이 있으면 네 가닥을 가지고서 하나로 꼬아 만든 걸 four ply라고 하는데, 그 실을 가지고서 요걸 만들게 되면 원단은 어 그 뭐랄까요, 이렇게 성질 자체가 회복하는 성질이 강합니다. 그래서 구김이 가면 이렇게 회복하는 성질이 있겠죠. 이걸 resilience라고 하는데, 이런 성질로 인해서 구김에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이 옷을 입으실 때 일단 첫 번째로 선택해야 될 어떤 포인트는, 아, 구김이 적고 내가 관리가 편하구나 라는 점을 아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원단은 하루 종일 입어도 흐트러짐이 덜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옆에 만약에 제가 이탈리아 원단으로 완성된 수트와 이 친구를 놓으면은 습도가 높거나 비가 내리거나 뭔가 좀 그런 날에는 이탈리아 원단들은 그 특유의 흐름이 생깁니다. 근데 이런 고강연사 원단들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힘있게 원단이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형태성이 좋죠. 저는 개인적으로 부드러운 느낌도 선호하지만 형태적인 걸 굉장히 중요시하는 사람이라서 여러분들께 이런 프레스코 원단이 그런 식으로도 좋구나 라는 점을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첫 번째는 관리가 좋다라는 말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는 형태성이 좋아서 옷에 흐트러짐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세 번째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거는, 이 친구들은 일단 공기순환이 굉장히 잘 됩니다. 보통 이제 원단을 우리가 설명을 할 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알 수 있는 포인트 하나 알려드리면, 여름용 셔츠 중에 마, 그 뭐야, 샴브레이라고 하는 셔츠가 있죠. 샴브레이 셔츠와 데님 셔츠가 있는데 사실 그 두 가지를 보면 눈으로 봤을 때 되게 비슷해 보입니다. 근데 어떤 차이냐면은 샴브레이 원단은 평직으로 짠 원단으로 만든 셔츠이고요. 그리고 데님 같은 경우는 트윌로 만든 원단입니다. 물론 평직으로 만들어서 두께감 있게 짜면은 분명 다른 차이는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평직과 트윌의 방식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보통 여름 원단들은 평직으로 짜야 통기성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도 통기성이 조금 더 좋게끔 만들어진 원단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모든 그 이 원단의 어떤 또 여러분들이 또 포인트로 가져가실 수 있는 어, 것 중에 하나가 터치감이 굉장히 얘는 조금 뭐랄까요, 약간 드라이합니다. 약간 부드러운 일반적인 그런 원단의 느낌보다는 좀 더 거친 듯한 느낌이 있어서 조금 더 개인적으로는 너무 포멀하거나 클래식한 느낌보다는 특유의 그런 무드로 인해서 뭔가 저는 연출함에 있어서 조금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원단에서 뭔가 광택이 느껴지는 그런 트윌로 짜여진 원단들 같은 경우는 분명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결혼 예복으로도 추천을 많이 드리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런 느낌의 원단이 평소에 좀 더 사용도가 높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몸에 열이 많아서 시원한 정장을 입어야 되는데 정장의 기간을 봄이랑 여름이랑 가을 그리고 겨울까지도 입을 수 있는 걸 나는 찾고 싶다. 대신에 어쨌든 겨울은 추우니까 외투를 입고 할 거니까 봄과 여름과 가을을 좀 더 시원하게 입고 싶다 라고 하면은 바로 이 프레스코 원단이 정답이라고 저는 무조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혹시나 약간 그런 건 있을 것 같아요. 원단 자체가 살짝 드라이하면서 거칠기 때문에 피부가 많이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피부가 원단이 이제 닿았을 때 조금 거칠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지만, 재밌는 건 일반적인 분들이 이 평직으로 짠 프레스코 원단을 입으면 피부에 닿는 느낌이 되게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정말 거짓말처럼 여러분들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여러분들께 장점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단점은 가격대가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정장보다는 조금 더 고급 소재로 나오는 게 프레스코 원단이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냥 좀 더 고급스럽게 내 가치를 실어서 입을 수 있는 정장을 만들어서 입을 거면 프레스코를 강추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뭔가 되게 합리적인 가격을 원한다거나 하는 분들은 프레스코 원단과는 좀 맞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옷의 벌수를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보다 하나를 가지고서 뭐 바지 정도만 추가를 해서 좀 돌려가면서 관리해서 오래 입으실 수 있는 분들이 옷에 투자를 하는 방식이 저는 더 잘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어 그거는 여러분들 취향이나 뭐 니즈에 맞게끔 선택을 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정말 꽤나 굉장히 매력적인 수트입니다. 맞춤 정장을 여러분들이 방문을 하시다 보면은 진짜 이 프레스코 원단을 이렇게 쉽게 만나기가 사실 되게 어렵습니다. 원체 여름 원단이 없어요. 근데 이런 프레스코 원단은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진짜 어, 쾌적함의 끝판왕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원단의 중량 정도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고, 그리고 디자인적인 부분, 그리고 고객님과 옷을 만들어 드리면서 제가 포인트로 잡았던 부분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할 테니까요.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원단은 어, 중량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중량은 삼백 대 정도가 됩니다. 제가 항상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죠. 어, 삼백 대 이하가 좀 가벼운 원단들, 삼백 대 이상이 조금 더 중량감이 있는 원단들이란 말씀을 드렸는데, 춘하 개념이 보통 삼백 이하라고 보시면 됩니다. 춘추 개념이 삼백 이상으로 보셔야 되고, 어, 어쨌든 정장을 맞추다 보면 어, 내가 정장을 매일 입지 않으니까 필요한 날만 입잖아요 라고 해서 춘추 쪽이 아직은 많기는 한데, 어, 분명 개인적인 겁니다. 하지만 저는 앞으로는 좀 평직 쪽으로 좀 더 추천드려볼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계절에 맞게끔 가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혹시나 이 프레스코의 특유의 그 두께감과 원단의 어떤 드라이한 느낌이 싫으면 여름 원단으로 이 프레스코 원단에서 소개되는 어, 익스플로러 하이 트위스트라고 하는 원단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울 백 퍼센트의 여름 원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two ply 원단으로 짜여졌기 때문에 조금 더 가볍다. 근데 중량은 이백구십 대로 나오는데, 어, 입었을 때 체감상 그 무게감은 좀 더 가볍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요렇게 여러분들 프레스코 원단 꼭 알아가시고요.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브랜드의 회사, 아, 브랜드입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자, 그러면 원단에 이제 사용을 딱 했어요. 근데 어떻게 방식으로 제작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옆에 있는 수트는 어깨가 이제 패드가 들어가지 않은 나폴리탄 디자인의 수트로 만들어 드렸는데요. 저희 로맨티코 시그니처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고객님들께 좀 설명을 드리는 포지션에서 어 이제 처음 맞춤 정장을 하시는 분들이거나 뭔가 이제 맞춤 정장에 대한 어떤 이해도가 없는 분들이 하시는 포지션과, 그리고 이제 맞춤 정장의 이해도와 그리고 고급 사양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꽤 추천하는 시그니처 라인으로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친구는 제가 추천하는 시그니처 라인으로 완성된 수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선택은 일단 체형에 따라서 패드가 있냐 없냐, 그리고 어깨를 마니카카미치아를 넣을 거냐 말 거냐가 시작으로 해서 라펠은 peaked 라펠과 notched 라펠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가슴 포켓 같은 경우는 보통은 라바르카 포켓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단추 같은 경우는 이제 쓰리롤 투 버튼으로 조금 더 디테일한 멋을 살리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고 있죠. 그리고 주머니 같은 경우는 어 보통 이제 일반적인 플랩 포켓이 있다라면은 미니 포켓으로 티켓 포켓 정도를 넣을 수가 있는데, 그것 또한 약간 경사지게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의 취향 하나하나, 모든 부분 하나하나를 고객님과 저와 함께 이야기를 해서 맞춰드리고 있고요. 소매 같은 경우는 소매 단추 네 개를 워킹 버튼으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겹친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렇게 해서 제작을 해서 뭔가 마무리가 되는 어떤 부분까지도 저는 조금 더 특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바지 같은 경우는 이분이 조금 키도 크시고 체격이 좀 좋으시거든요. 평소에 정장을 입으실 때 워낙 바지를 밑에다가 배 아래다가 입다 보니까 이제 여자친구분께서도 너무 키가 작아 보인다라고 맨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일반적인 분들은 그 기준 밸런스를 맞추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객님 체형에 맞게끔 바지 밑도 좀 높여드리고 바지의 디자인도 원턱으로 넣어서 뭔가 사이즈 자체를 상의 포지션에 맞게끔 바지를 만들어드린 그런 어떤 어, 완성된 멋진 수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용은 고객님에서, 고객님께서 그냥 평상시에 입을 수트로 완성이 된 건데요. 일단 지금은 특별한 좋은 날에 입기 위해서 먼저 만들게 된 수트입니다. 아, 여러분들 이거 얘기하다 보니까 갑자기 생각난 거 하나 있는데, 어, 옷, 옷을 맞추거나 사실 때 제가 몇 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기는 했는데, 이 가슴 둘레랑 허리의 기준, 이 힙에 대한 기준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자, 저를 봤을 때 저는 엉덩이 둘레가 사십 인치고 가슴 둘레가 삼십팔 인치 정도가 됩니다. 지금 이 인치 정도의 편차가 있죠. 그럼 상의를 엉덩이 둘레 사십 사이즈에 맞춰서 입어야 옷이 상의가 작아 보이지 않고 바지와 밸런스가 맞게 나옵니다. 기성복을 사실 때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이긴 하죠. 맞춤 같은 경우야 뭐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릴 때는 무조건 균형을 보고서 균형값을 알려드리고 거기에 맞춰서 해드리는데, 대부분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건 그거죠. 뭔가 상체가 하체보다 작은 분들은 상체를 먼저 입은 다음에 바지를 입으면 항상 상의가 작죠. 근데 그 기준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엉덩이 둘레로 상의를 입는다. 그럼 반대로 하체가 더 큰 분들이 있을, 아, 하체가 더 작은 분들이 있겠죠. 그러면 이 상의 포지션이 예를 들어 가슴 둘레 기준으로 해서 백이다. 그럼 백에 맞는 바지의 사이즈를 입으셔야 됩니다. 허리를 무조건 맞춰서 입는 게 당연한 거지만 이 바지 통이라는 게 뭔가 상의에 맞는 균형가 사이즈가 안 들어가면은 바지가 상대적으로 되게 작아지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맞춤을 통해서 진행을 하실 때 가슴 둘레와 엉덩이 둘레가 정말 중요한 포지션이다 라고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어, 오늘 영상은 요 정도만 알고 가셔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영상이 너무 길어져도 여러분들 좀 어려우니까 어, 제가 이제 가을이죠. 이제 가을 준비가 되면서 저희도 이제 엠티엠이라는 방식과 엠티오라는 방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어떤 포지션의 면바지라든지 chino 팬츠, 그리고 예, 자켓이나 이제 뭐 테바 자켓, 그리고 이제 밀리터리 자켓 같은 스타일로 사파리식의 그런 옷들도 많이 선보이려고 하는데요. 온라인에서도 이제 구매가 가능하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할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다양하게 맞춤 정장에서 항상 고집하는 뭔가 심도 있는 깊이가 아니라 뭔가 그런 깊이도, 깊이와 함께 즐길 수 있는 패션 문화를 만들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날씨 정말 더운데 제 영상 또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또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꾸준하게 더 열심히 노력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촬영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낭만스럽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로맨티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